지붕에서 떨어지는 빗물이 낙수되어서 벽면을 오염시키는데 와이어를 하부에 고정하지 않았는데요. 외부에 포인트 목재로 사용한 탄화목 엔블럭 wall putty 작업을 했는데요. 수합판을 시공을 하고 이 구단 수입된 드래곤 스킨이라는 방수 도막을 자리는 파이프를 커팅을 하고 방수가 커팅된 파이프 안쪽으로 물이 문을 타고 흘러서 마루 쪽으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항상 물턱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아주 작게 실크랙이 하나 보이고 있고요. 잘라야 되거나 상에 맞춰서 시공을 할 수 없거나 수가 많이 생기거나 불량 시공이 날 확률이 많습니다. 건물을 가리고 있던 외부 비계가 철거가 되었습니다. 안에 공정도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데 들어가서 하나씩 보면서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다시피 외단열 미네랄 보드 백 밀리미터를 시공하고 그 위에 스타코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마감 뒷작업으로 전동 블라인드가 남측에 달려 있는데요. 이 층 전동 블라인드 하나가 치수 제작 미스로 비계 털기 전에 완료를 하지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스카이 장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관문 측 부분 매립으로 들어가 있는 이 마이너스 된 부분에는 처마와 벽을 함께 루나우드 엔블럭 소재로 탄화목 소재로 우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스타코 색상과 잘 어우러지고 포인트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건물 하단 부분에 기초 때부터 건물 측부 기초 부분에 부직포를 쭉 깔아 놨었는데요. 부직포의 역할은 여러가지 오염물질들을 걸르고 흙과 자갈을 분리하는 용도였는데 스타코 하면서 오염이 많이 되어서 신규로 다시 새 제품으로 깔려고 제거를 한 상태고요. 부직포가 추가적으로 해주는 역할이 공사주 비계에 부딪혀서 지붕에서 떨어지는 빗물이 낙수되어서 벽면을 오염시키는데 그렇게 오염된 흔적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빗물이 튕겨 오염이 되었는데 고압 세척기를 통해 가지고 세척을 해낼 예정인데요. 그런 작업들을 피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여기다 설치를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작업 중간에 그 부직포를 훼손하고 걷어내는 부위들이 발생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빗물 오염이 되었고요. 그 외에는 그 부직포들이 역할을 잘 하고 있어서 빗물이 튕긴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스타코가 굉장히 지면하고 가깝게 마감이 돼 있었기 때문에 조금만 물이 튀어도 스타코 벽면을 오염시키는데 바지를 선행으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빗물들은 바로 떨어지진 않고 홈통을 타고 떨어지기 때문에 오염이 좀 덜 되는데 그래도 외부 비계 발판들에 튕기는 물들이 떨어지면서 오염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부직포가 잘 해결을 해줬던 상황입니다. 물받이와 벽 사이에 통기층이 저 윗부분에 잘 안 보이게 숨겨져 있고요. 비비거터와 한 세트로 된 이 선홈통입니다. 강판이 굉장히 두꺼운 재질로 절곡이 돼 있어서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도장도 좋고요. 원형으로 돼 있고 엘보가 쏜져서 구속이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시공을 해놓았을 때 깔끔한 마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미네랄 울 보드는 이피에스 보드에 비해서 평활도가 훌륭하지는 않은데 목조주택에는 합리적인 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자재인 것 같습니다.
욕실의 환풍기 후드캡입니다. 눈물 자국 방지 후드캡이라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제품입니다. 원형도 종모양 사각형도 있는데 저희들이 여기 현장에 사각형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부에 벽면에서 방울이 이격해서 떨어지도록 저 꺾인 flashing 때문에 빗물이 벽을 타고 흐르지 않기 때문에 눈물 자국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외부 전동차양 이브이비 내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외부 전동차양 셔터가 위쪽 박스에 접혀서 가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측면에 와이어를 하부에 고정하지 않았는데요. 이 와이어를 타고 바닥까지 내려오게 되고 이 와이어가 flashing과 체결되어서 튼튼하게 가이드 역할을 해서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태풍이나 이런 큰 바람이 불 때도 셔터가 바람에 의해서 흔들거리면서 파손되지 않고 잘 버틸 수 있습니다. 외부에 포인트 목재로 사용한 탄화목 엠블럭입니다. 골 사이사이 매지에 블랙 도장이 돼 있어서 스트라이프 선이 더 확실하게 부각되는 이미지이고요. 색깔도 브라운 계열로 포인트가 마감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도장 마감 작업이 진행 중이고요. 이 현장의 도장 작업은 all putty 작업을 했는데요. 중간중간 그 퍼티 과정들을 제가 영상에 담지 못해서 소개를 못 드리는 게 아쉬운 상황 같습니다. 천정으로 간접 등박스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원형으로 매입등 자리들도 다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디퓨저 자리도 배관이 돌출돼서 빠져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벽면 티비 설치될 예정인 구간이고요. 건축주님께서 요청하셔서 브라켓만 뒤에 매립된 구간에 설치가 되어서 티비가 벽면에 바짝 밀착되는 형태를 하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천정에 마이너스 몰딩 시공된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락소 마이너스 몰딩이라 도장이나 도배 마감을 했을 때 굉장히 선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몰딩입니다. 거실, 주방 등의 그 공용 공간에는 도장하기를 원하셨고 각 침실에는 도배 마감을 결정을 하셨습니다. 도배 마감을 위한 밑작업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도배 작업이라 하더라도 석고보드 조인트마다 이렇게 퍼티 작업을 하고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공 작업을 제가 영상으로 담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석고보드 치부된 상태를 보시면 퍼티로 메꿈 해놓은 흔적들이 있는데요. 이게 다 피스 자리입니다. 이걸 보시면 아시다시피 석고 작업을 할 때 타카를 사용을 하지 않고 피스를 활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점 오 밀리미터 two-ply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드 삼십이라는 명칭으로 부르고 있는 목조형 사이즈 규격에 맞춰진 석고보드입니다. 흔히 사용하고 있는 삼십육 사이즈라고 하는 구백에 천팔백은 조 규격에 좀 안 맞다 보니까 스터드 상과 석고보드가 다 잘라야 되거나 아니면 상에 맞춰서 시공을 할 수 없거나 수가 많이 생기거나 불량 시공이 날 확률이 많습니다. 벽면에는 우드 삼십이를 사용을 하고 천정은 다시 목공 작업을 하면서 반자틀을 다시 형성을 해서 장성보다 내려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시공 용이상 일반 석고보드 삼십육 사이즈 구백에 천팔백 사이즈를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벽체와, 어, 벽체와 천정의 석고보드가 각각 다른 규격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외부 세면대이고요. 타일 세면대를 설치하기 위해서 미리 틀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타일 자체가 세면대 역할을 할 수 있게 마감을, 인조대리석 문지방이고요. 마루하고 높이차를 최대한 맞춰서 주문 제작을 한 상태이고요. 문틀은 영림에서 주문을 넣은 에이비에스 발포 문틀에 wrapping되어 있는 마감입니다. 문틀과 이렇게 문지방 인조대리석까지 시공이 된 상태에서 화장실 내부에는 내수합판을 시공을 했습니다. 내수합판을 시공을 하고 거기에 바로 미국산 수입된 드래곤 스킨이라는 방수 도막을 이 회 삼 회 도막 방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내수합판에 바로 타일을 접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접착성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비흡수 프라이머라든지 이런 것들을 발라서 시공을 하게 되는데, 방수 높이는 키 높이 근처 한 높아봐야 천팔백 이 정도 선에서 의미가 있는 높이인데, 그 이상은 사실 방수에는 크게 의미가 없지만 판이 드러나는 모든 부위를 방수액을 도막을 처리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 타일 접착에 문제가 생기지 말라는 의도로 이렇게 높이 방수층을 높여서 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곳은 유가 자리인데요. 방토 엑셀 난방을 깔고 미장을 할 때 유가 배수구 위치로 전체적으로 구배를 잡아서 미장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수층에 바로 그 사모래 작업을 하지 않고 압착 시멘트를 이용 드라이픽스로 압착 시공을 하고요. 아덱스 엑스 십팔이라는 제품의 압착 시멘트를 가지고 바닥, 벽 을 모두 압착 시공을 하게 될 예정인데요. 타일과 압착까지 해서 십오 밀리미터, 뭐 높아봐야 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 사용하는 이 유가들이 이십 밀리미터가 좀 넘어요. 디자인 유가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 타일 면과 높이차를 잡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어, 배수구 주변을 미리 이렇게 그라인딩해서 깎아 놓은 상태로 면을 정리를 해놓고 방수 작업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배수구가 자리는 파이프를 커팅을 하고 방수가 커팅된 파이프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서 방수 마감이 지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커팅하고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보호 조치를 한 다음에 방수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벽과 바닥이 만난 이 코너 부위는 방수 전에 밑작업으로 코킹이나 탄성이 있는 재료들을 활용을 해서 코너 부위를 정리를 해주고, 마페이 방수액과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코너와 벽에 기역자로 꺾인 부자재를 활용을 해서 일 차로 코너 부위 정리를 하고 최종적으로 한꺼번에 도막을 입혀서 마무리를 한 작업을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테이프가 이렇게 붙어있는 두께층을 알 수 있습니다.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코너 테이프를 이렇게 시공을 먼저 하고 최종 마감으로 방수액을 도막을 입혀주는 것이 맞습니다. 미리 시공되었던 오픈 수전함인데요. 지금 내수 합판과 오픈 수전함을 방수 전에 방수 테이프를 가지고 테두리를 연결시켜주고 방수액을 도막으로 마감을 처리해 준 걸 볼 수 있습니다. 박스와 방수층 사이에 어느 부위에도 틈이 없도록 테이핑 처리를 하고 방수를 진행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방수가 끝난 뒤에 설치된 매립 휴지걸이 박스입니다. 방수가 끝난 뒤에 설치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방수 테이프를 틈새를 다 막아서 물이 어, 구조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틈새를 정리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포켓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포켓 도어는 닫힘, 열림 양쪽 스무스 댐퍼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문틀과 문이 일 대일로 면을 맞춰서 시공을 하게 되면 문을 열어놨을 때 마치 문이 없는 듯한 효과로 이렇게 문이 숨게 되고요. 포켓도어의 장점이죠. 물론 문 손잡이가 돌출되게 마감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다지 포켓도어도 이렇게 어, 슬라이딩 락 제품을 써서 잠금 장치도 할 수 있는 어, 부자재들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어, 이 층은 전체가 다 도배 마감이라서 도배 마감을 위한 퍼티 작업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화장실이고요. 일 층에서처럼 바닥 배수구 자리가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샤워 부스가 들어갈 예정 위치인데요. 샤워 부스 안쪽에는 길이가 일 미터 정도 된 트렌치를 시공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 미터 길이에 맞춰서 트렌치가 들어갈 구간을 전체를 이렇게 낮춰서 그라인딩 작업을 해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모래로 시공을 하게 되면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아도 사모래 두께가 충분히 두껍기 때문에 이런 작업이 필요 없이 충분하게 구배도 잡고 높이도 맞추고 할 수 있는데요. 압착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데, 압착 시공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타모래로 하게 되면 방수층까지 물이 전달되어서 빠지기 전에 타모래가 흡수하여 머금고 있는 수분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악취 유발도 될 수 있고 집에 건전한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어서 바닥도 구배 미장을 충분히 하고 유가 자리도 미리 준비를 해서 타모래를 배제를 하고 압착 시공을 꼭 하고 있습니다. 벽도 어, 세라픽스 본드보다는 압착 시공을 하는 것이 훨씬 건전합니다. 세라픽스 본드는 아무래도 수분이 들어가면 젖어서 좀 녹는 현상이 있습니다. 강도가 좀 떨어지거나 그래서 타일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물을 안 쓰는 공간이면 뭐 문제가 안 되겠지만 욕실은 항상 늘 물을 쓰고 습하기 때문에 세라픽스보다는 압착 시공을 하는 것이 원칙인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특이하게도 슬라이딩 문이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여닫이 도어를 쓰는 것이 일반적인 설계인데요. 가급적 슬라이딩보다는 여닫이 도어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물을 뿌려서 청소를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문에도 물이 튀어서 젖습니다. 그러면 이 물이 문을 타고 흘러서 마루 쪽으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항상 물턱이 있어야 되는데 이 물턱을 잡고 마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물턱이 포켓도어는 시공상 저기 안쪽까지 이게 연속 연장돼서 쭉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이 취약 부위가 됩니다. 물이 타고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물, 물이 어, 때때에 따라서는 소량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바로 어떤 문제로 이어지진 않겠지만 건축주님께서 사용하실 때 이런 부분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좀 주의해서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량의 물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음, 좋을 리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가급적 화장실은 슬라이딩 포켓 도어보다는 여닫이 도어로 설계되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사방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비닐을 바닥 방통 몰탈 미장된 면에 붙여서 놓았는데요. 마루 깔기 전에 몰탈 바닥에 수분이 어느 정도 잔여로 남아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육안으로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을 깔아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건조된 상태가 굉장히 수분이 많이 머금고 있는 상태라면 지금도 물이 맺힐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건조가 잘 돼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직은 물기가 맺히는 걸 볼 수는 없습니다. 바닥이 타설된 지가 칠 주 정도 지금 된 상황인데요. 꽤 양생이 잘 돼 있고 수분도 많이 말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타일 시공이 끝나고 나면 보일러를 설치해서 난방 가동을 저온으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그때 되면 다 증발되지 못했던 수분들이 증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아마 이 비닐에 조금 물방울이 맺히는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그렇게 보일러를 가동을 했는데도 여기에 물방울이 맺히지 않는다면 이미 보일러 가동 전에 이 충분히 수분이 다 제거됐다고 저희들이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미장된 상태 그리고 크랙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아주 작게 실크랙이 하나 보이고 있고요. 중간 부분에는 아예 지금 크랙이 없고요. 이 층 거실로 나가면서 지금 이 부분에 크랙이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집 전체에 가장 눈에 띄는 크랙 중에 하나인데요. 이 크랙이 저쪽 방향으로 길게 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크랙은 원인이 있는데요. 이 층 거실이 스판이 좀 제법 큰 편입니다. 어, 사 점 오 미터가 좀 넘고 있고요. 그 중에 이 부분이 아래층에 현관벽이 하나 있는 중문 위치쯤 됩니다. 그래서 현관벽과 중문 위치 정도에서 좀 강하게 붙잡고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공사에 양중된 자재의 무게라든지 공사자들의 충격에 의해서 크랙이 이렇게 진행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던 우각부 부위에 대한 크랙인데요. 지금 먼지 때문에 잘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아주 약간 약한 크랙이 여기 하나 이렇게 지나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우각 부위 철물을 보강을 했어도 이 크랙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